아, 스프린트 하면 존나 힘들어.
야, 8분씩.
쟤 지금 있잖아.
동영아, 우리 수락고 듀오 보여주자.
처음 받아 존나. 정관 수술했다.
정관 수술하면 다른 거야?
안 다른 거 같아.
똑같겠지?
똑같은데 그것만 안 나온대.
정답?
어.
정관
너 하게?
언젠가 못 보게 되지 않을까?
결혼하면 해야 되지 않을까?
응.
애 한 명 가면?
한 명밖에 안 날 거야? 저출산 시대에? 30, 45명 안 돼.
돈이 없잖아.
어?
야, 우리 8명씩 나와서 축구 두 개 만들자.
내가 세계 각지에 뿌리고 올게.
사이드 병대 받아줘야지.
씨발 다 들어가잖아.
지금 너 같은 놈 때문에 한국 혐오가 생긴 거야.
다 들어가잖아.
너가 해줘야지.
들어가면 안 돼.
살짝 개잘났나?
뭐 어디 갔어?
살짝 어려 보이더라.
아, 그냥 별로 안 이렇게 힘들어.
아, 여기
평소 체력을 길러야지.
야, 병대 그래도 이거 받아줘야지. 네가 아니더라도 줄 데가 없는데.
유지보다.
야, 나 고3 때 왜 15kg 찌긴
15kg 쪘다고? 레전드네. 그러다가 이제 10단씨 2, 3개월 돌아온다 이제.
근육이 좀 짜지 않았을까? 나는 희망.
야, 어쩐지 잘하신다.
누구?
오, 이분.
조끼 입으신 분?
터치 좋네. 오,
오, 잘한다. 오.
와, 진짜 다행이다 이거. 나 이거 한 골 먹은 거다 사실. 김현정 네가 뒤에서 매트 잡아줘야지 애들.
정현아 되겠어?
병대 병대.
됐어? 와, 씨.
받아줘 세천아. 매치 매치 그냥 줘 빨리 줘. 돌아 뛰어 동건이. 큰 그림 좋아 큰 그림.
아우, 뒷다리 좋네.
그니까.
오, 진짜 단단하시다.
간단해.
정말 박적구성. 병대 기다려.
근데 인게임에선 좀 시간 천천 빨리 가지 않았냐?
병대 안으로서 안으로 미리 붙여 미리 붙여 안으로
생각보다?
어.
안으로
25분
한,
안으로 있어
생각보다.
한 20분 했다 싶을 때 끝나더라.
안으로 병대 안으로. 오케이. 이래서 안에 있어야 돼 이래서. 좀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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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 안쪽 병대 안쪽. 미리 네가 따라갈 수 있어.
근데 5분도 잘하시.
음.
잘하는 사람 왜 이렇게 많냐?
그러니까 수준이 너무
그냥 계속 계속 해야 돼. 박도영 폼 다 죽었어.
상빈이?
너, 어.
나?
아, 초반에 살짝 지렸는데.
나 아무것도
너 우리 지금 새 얼간이야 사실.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러니까. 나 오늘 느낌 개 좋았는데.
너? 별로 안 좋지.
다 바닥 했잖아. 형 못 봤어?
언제?
아, 봤어 봤어 봤어.
초반 1초반에? 근데 그러고 바로 개똥 싸. 아, 근데 패스를 못 하겠던데? 압박 붙으면?
그러니까 압박 진짜 세.
그러니까.
이 등치도 좋아가지고.
일주가 앞에 거 사람 오케이.
다시 돌리자.
같이 강원도까지 가자.
끝까지. 반대 사람 반대 하나 빈다.
어, 나이스. 어, 오.
어이구.
나이스 킥. 아. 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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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이. 마음 급할 필요 없어. 우리 제일 못해. 넘었어. 현성이 간다. 현성이 간다.
야, 우리 동건이 형 개 빠르더라.
동건이 형 축구에서 느린 편이었대.
아, 그래?
간다 간다.
근데 일반인 기준으로는 개빠름.
불 때까지 불 때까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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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때까지 내려와.
저 연기일 가능성이 90%긴 함.
경대 준비. 사이드. 그렇지. 경대 가야 돼.
오, 빠르다.
아니 브레이크 안 돼.
어우. 와, 근데 골키퍼 다이빙 잘 뛰시네.
계속 할까?
뭐래?
아침 일찍 하는 거 생각보다 할만하더라고.
근데, 근데 8시인 것도
우리 껴주시는 거야?
오.
아, 그냥 하는 거 아니었어?
경대 준비.
한 쿼터 정도는 껴주지 않을까?
챙기지 마.
동건이 형 말로는 하면 할 수 있다는데?
아, 그래?
음.
좋긴 하지. 주말에 일찍 일어나는 거.
그러니까.
너네 하면 함.
항상? 아니.
너 하면 하지.
아니.
받아줘.
선출은 진짜 터치가 다르다.
그러니까.
신기해.
내 핸드폰 어디로 갔지?
아,
아, 저기 있구나.
우영변.
오. 와, 씨발, 싫어요? 앙땀? 앙땀 지리노.
다 들어간다니까?
어?
<laughs> 나중에 경기 돌려볼 때 이 목소리 계속 나와.
빵. 아니, 무슨, 뭐 유튜브에 올려, 이거?
어?
유튜브에 올려?
아예 그냥 단톡방에 올릴걸? 잘 모르겠다, 유튜브는.
오.
감독님도 계신가?
주장형이 그냥 다 하는 것 같아.
아, 주장분이 감독님이구나.
아니면 박도경 감독으로 데뷔?
감독?
F? 바로 F.
코치 겸 감독.
그냥 제2의 이정효 되는 거야.
서만 줘, 서만 줘, 서만 줘.
저 참고로 FM에서 맨유로 treble <laughs> 경력 있습니다.
FM은 아니고. 오!
어? 오호호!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이게 가투소?
어.
이게 스트라이커형 가투소?
너만 내려줬어. 왜 염대용 봤어?
엄청 웃기게 들어가네.
정말 좋다.
줌 한번 당겨주시고.
광주에서 태어났잖아.
너?
어.
아, 진짜?
바로 이정효 되는 거야.
아, 괜찮아!
이정효가 국대, 나 감독 들어가, 강주원 들어가면 이정효 국대 가고, 그 다음에 내가 다 바로 국대.
아, 자신 있게!
바로 제2의 클린스만. 70억 하고 싶다.
70억이면 뭐 할까?
70억이야?
일단 강남 건물 하나 사고, 아파트 하나 사고,
아, 동건.
비싸지 않아?
좋아.
아파트.
70억이면?
70억? 70억은 그냥 가만히 있어도 벌어.
그니까 아무 우리 아무 시뮬레이션에도 없던.
아님 말고.
현성이, 현성이.
뭐지? 대한민국 국대 감독 커리어로 대충 어디 가지?
하찮다.
태국? 그런 다음에
동건이 형 K5 들어간다는데?
진짜?
K5는 거의 조기축구 그거긴 한데.
아, K5가 그 K5 얘기야.
동건이 형이?
나 무슨 K5 무슨 차 대회 말하는 줄 알았어.
차 말한 줄 알았어.
무슨
K5.
그 F1 그런 거 아니야?
약간 이름만 해가지고.
약간 우기?
그래서 제이미 바디 하는 거지. 아침에는 운동하고 밤에 일하고.
세미바디.
서만 줘, 서만.
어우, 까비.
어.
아, 까비!
그럴 때 그냥 서만 있어.
아, 요한 good try, good try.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바로, 바로.
나이스 나이스.
자리 서, 자리 서.
요한아.
어, 나이스.
나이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어, 나이스.
도와줘 도와줘. 그래 메시.
그렇지, 가자, 올라가자.
영준.
아우 까비. 딱이었는데.
그래도 일반인 치고는 괜찮다.
어, 예, 바꿔, 바꿔. 10분 해줬다, 10분.
개꿀.
경민이가 15분 해라.
무슨 소리야? 근데 이거 카톡으로 보내려면 용량 개클 텐데.
영태 서!
아, 붙어주네.
덤빌 필요 없어. 영태 안으로, 안으로.
빠르다,
영태 안으로. 그렇지.
빠르다니까?
따라만 가 그냥. 어, 그렇지. 좋아, 영태. 가야 돼.
됐다. 아,
그렇지. 아, 나이스 시현. 가자, 가자.
됐.
어, Good.
아.
어우 진짜 빠른데.
나이스 마무리 good.
아야, 병대 잘 지켰어. Good. 아, 나이스. 쉽게, 쉽게, 쉽게.
어이구.
쉽게.
어머 어머.
자리 잡아, 자리 잡아. 괜찮아, 자리 잡아.
아니, 공익 신발이
어, 오.
우와. 어.
서만 줘, 서만 줘.
통풍이 안 돼서 냄새 존나 나.
어.
공이 신발이 있어 따로?
나가자, 나가자.
어, 있는데
아, 나이스.
바로 떼었었는데.
까비.
진짜 그냥 군화 있지.
위험해 위험했다 위험했다.
응.
군화를 운동화로 만들었다 생각하면 돼.
아 진짜?
내구성 하나의 워링.
군화도 냄새 지리긴 하는데. 발냄새 야무지.
월요일에 병무청에서 사람 온대.
경기를 못 봐서
왜?
감시하러.
내 눈이 이걸 녹화하고 싶다.
감시하러 오는 거 아닐까?
네가 애들 때리나 안 때리나?
어. 근무 제대로 하나 안 하나. 나 요즘 실근 1시간임.
그런 것도 해.
계속 소파에 누워있어 나.
개꿀빠네 진짜.
어휴.
어.
아니야, 침착하게, 침착하게.
근데 공익이 개꿀 빠는 게 맞긴 해.
근데 어예준 진짜 말이 안 됐어.
아, 나이스.
공익 뭐 고생해봤자 뭐 하나?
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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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그치, 아, 잘 봤어.
어, 나이스. 어, 나이스.
지렸다.
오 나이스.
아, 없어요.
아이고 업사이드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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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걔 특수학교 가서 선생님들한테 욕하고 교장실 끌려갔는데 교장 선생님한테도 욕 받았다.
볼 봐, 볼 봐, 볼 봐, 볼 봐.
누구 걔?
아 특수학교 갔어 그 친구?
어예준.
걔? 너 이름 뭐야? 영? 뭐 영? 영?
어예준.
아 예준이 맞다.
예준이 그렇지.
맞아.
예준이 몇 살인데 욕을 해?
덤비지 마, 따라가, 그치. 서만 있어, 서, 서.
다시 계상초 돌아오고 싶다고 그러는데.
됐다.
어?
오, 어.
아깝다.
아, 드디어.
만약에 나 이번에도 오른쪽 꼈으면 저 7번이랑 하는 거네.
너 윙 아니야, 다음에?
못 따라가겠다. 아니, 나 미드.
아, 민주배.
아, 미들이야?
아니, 그러니까 방금 이 쿼터 때 내가
너 쌤백이지?
응.
오른쪽 했잖아, 오른쪽. 아, 개빠른데.
야, 근데 맨유 첼시한테 마지막에 두 골 먹어서 졌던데?
그러니까 씨발.
<laughs> 나 그거 감스트 보면서 왔어.
병신들. 너 새벽에 봤어?
존나 웃기더라. 어?
새벽에 봤어?
아니, 감스트 보면서 왔다니까.
아, 하이라이트? 그거. 이번 일요일날 리버풀이랑 하던데.
와, 솔직히 리버풀 심정 말해볼까?
또 지겠네. 또 지겠네.
개꿀?
아니, 난 무서워.
왜?
맨유. 맨유랑 해서 최근에 좋은 기억이 없는데 한 2년? 3년?
아니야.
아, 리버풀 또 의적질해?
개발렸어. 맨유 개발렸어. 7대0 발렸어. 아, 근데 한 번 비겼나?
아니야, 아니 중요할 때 계속 발목 한 번씩 잡아 얘네들이 맨유.
그건 그래.
저번 FA 때도 지고.
그러니까 FA 때 이긴 거 지린 <laughs> 안토니.
리버풀 또 의적질하네.
아니 골른 거. 뭐 의적질이야 지금. 리버풀 승점 70점 리그 1위.
근데 지금 1등이던데?
음.
걔네 낭만 있는 애들이었잖아.
지금도
강자는 잡고 약자한테는 져주고.
의적풀?
지금 낭만 미쳤어. 지금 클럽 마지막 시즌이라 애들 진짜 이 악물고 뛰어.
아니 개 잘해.
지금 맨시티는 몇 점인데?
맨시티가 3점 차이.
그 1점, 1점 차인가? 3점 차? 아.
아, 맨시티가 3점 차이고
몇 게임 남았어?
한 10개 남았을걸?
몰라. 5월까지 하거든.
10게임 남았는데 승점이 70점이야?
어.
와, 미친놈이네.
몰라, 10개, 몰라. 대충 그 정도?
그
그러면 거의 안 졌다는 소리 아니야.
한 두 번 졌을걸? 리버풀?
와,
시티가 67점? 스날이 66, 68?
스날 1등 아니야, 지금?
아니, 리버풀 뛰니까.
아, 이겨서 1등 거 그런가?
어, 근데 그
원래 아스날이 1위였잖아.
그냥 살짝 비등비등해.
리버풀이 경기 수가 하나 적었어. 아스날 1대1 때. 그 이번에 이 셰필드 이겨가지고 그 1위 다시.
아,
아스날이랑 1점 차인가 2점? 좀 봐야겠다.
와우. 와, 와, 잘한다.
어우, 잘하네.
아니, 몸이 별로 안 단단해 보이지 않아.
근데 엉덩이를 약간 미는데? 보니까?
기술인가 봐.
그러니까 스킬.
난 그런 걸 잘 못해.
어우, 나이스.
오! 방금 안 좋은 곳을 맞은 것 같은데.
들어간다니까?
맞다.
어이구.
아, 내가 못할 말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말해도 되잖아, 이 정도는.
그냥 다 들어간다고. 아스날, 리버풀이 70점, 아스날이 68, 시티가 67.
아, 리버풀 우승했으면 좋겠다.
자, 동훈아, 4등 누굴까?
나 아스날이 우승했으면 좋겠는데? 다들?
4등? 아스날.
개막이나.
너 말하자. 어?
나 맨유는 아니야.
아스날? 아스날 인정. 4등 아스톤 빌라.
어?
아스톤 빌라 아니야. 아스톤 빌라 요즘 하락세임.
리얼로?
그러니까 요즘 승수 차이 별로 안 나잖아.
아니, 4등 아스톤 빌라 맞잖아.
얘 웨스트햄은 몇 등임?
아,
아, 근데 야, 토트넘이 한 경기 적다.
그니까 난 토트넘 할것 같은데?
웨스트햄 7점.
어, 나쁘지 않네.
무슨?
맨유가 첼시 잡았으면 진짜 모르는 건데. 6점 차여가지고.
아, 아니지.
일정 모르지. 그리고 토트넘 일정이 안 좋음.
유진이 모른다고? 아니 맨유 어차피 계속
토트넘 일정이 안 좋아.
아야,
질 거라서.
무슨 소리야.
히샬리송 엄청 힘들었던 것 같던데.
맞아. 고생했대. 와우.
어우 야.
야, 약발 왜 이렇게 좋으셔?
아, 다른 사람, 다른 사람.
이것이 선출? 어? 어, PK다.
어!
동건이 형 아니야 방금?
근데 동건이 형 아니야?
어 패스
어, 아니야.
아, 아니야?
준 거 아니야? 어.
동건이 형 동기. 저 형도 선출.
아 그래? 아 나도 아까 크로스 올린 거 살짝 아쉬웠는데 아까웠는데 얼리 크로스 딱 올린 거 안 아까웠어?
동건이 형
괜찮았는데? 근데 동현이가 못 받아먹던데?
그렇게 안 아파 보이나?
근데 선출 특. 아니 약간 농구도 그렇고 축구도
바꿔, 바꿔. 아, 16분이야?
어.
그렇고 축구도 그렇고 약간 다 선출 특. 뭐만 하면 아! <laughs> 이 팩트.
일단 들어두고.
옛날에 고등학교 때 홍영아 농구하는데 계속 계속 뭐만 하면 아! 아! 왜 이러는데.
잘 좀 들어봐.
이렇게 초등학교 선출, 중학교 선출이냐?
어, 잘 든 거 아니야? 이 정도면?
홍영아?
어.
선출은 아닐걸?
아, 선출은 아닐걸 맞아.
그냥
그냥
응.
동네 그런 방과후 느낌?
아니 군대에서도 선출 애들 보면 앞은 딱 지리는데.
야 근데 내가 저번 주인가에 그 뭐 인스타 하다가 그 용화 홍용화 그 인스타 뭐 누구 다른 사람 거에 떠서 그냥 봤다?
음. 음.
아 몸 진짜 개 좋대.
그니까 운동 개 열심히 하는 것 같던데.
홍영아?
와 진짜 부럽더라. 어 뭐 아니 원래 피지컬이 좋잖아.
근데 걔는 원래 애초에 그러니까 원래 좋잖아.
근데 운동 열심히 했나 봐. 지금 몸 개 좋아.
그러니까 아까 본 것 같아. 정하민이 레알 지리던데?
아 정하면
걔 결혼한대.
뭐?
어?
결혼한대.
결혼한대?
응.
결혼한다고?
올해.
그 누나랑?
어.
누나?
누나랑 사귀었잖아.
아 그래? 뭐 진념이랑 사귄 거 아니었어?
근데 그 누나가 안 돼. <laughs> 아니 그 카톡 보니까 그 좀 나이가 많아 보이던데.
아 그래? 나 카톡 친구 안 돼 있어.
그 여자가.
왜 카톡 친구 안 돼 있지? 나 같은 동아리였는데.
같은 동아리로 카톡 친구 되어 있음?
아니 보통 동아리면 이거 해놓자 단톡방 있으면은.
너 이제
네가 동아리 활동 열심히 안 한 거 아니야?
그치?
사람들은 너 사실 안 해가지고 너한테 카톡 올 때 등록되지 않은 번호입니다. <laughs>
근데 애초에 내가 동아리에 카톡을 안 보내지. 나는 동아리 시간에 근데 그냥 워낙 그래도 하민이랑 좀 친했는데.
어, 남자 너네 두 명이었잖아.
우리 동아리 시간에 어 탁구 가가지고
그러니까 맨날 나가면 너네들 탁구 치고 나랑 신순이랑 고동 참여하고 우리도 회의 끝나면 맨날 탁구 가.
어 탁구 동아리 아닌데 탁구 개치고 있어.
그리고 회의 절대 안 들어가.
그리고 가끔 이제 파피용 가가지고 겐세이 좀 넣고.
야, 방귀 꼈다.
아씨. 갈 뻔.
상빈이가 다 마셔주겠지.
어, 켰다.
병대 서만 줘. 서만 줘.
야, 그걸 살리네.
아, 뭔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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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우영아 사람. 우영아 뒤에 사람.
예, 바꿔.
응, 응.
생각해보면 나는 뭔가 다음 저번 쿼터 때 별로 열심히 안 뛴 것 같아. 막판에 뛰려고 하면 뛰어서
10분 남았어요. 6분.
마지막 쿼터니까 화끈하게.
19분 지금 19분.
난 열심히 쪘는데.
아, 근데 힘들었어.
지금 비기고 있나?
나 별로, 야, 난 열심히 짰다 생각했는데 좀 힘들던데?
재천아 벌려 있어. 괜찮아 벌려 있어.
아, 우리가 한 번 넣었구나.
우리 수가 많잖아.
동점 아니야 지금?
아니, 아니. 동건이 형 하나랑 현성이 형 하나.
여기도 한 골 넣었네 우리가? 맨 처음에 1쿼터 한 골 넣지 않았어?
재천이 벌려. 그렇지.
아, 그래.
가자. 재천이 접근해줘. 어. Nice!
애매했었는데. 아.
Nice 킥! 아이 나이스 킵이래. 아이!
아, 까비.
아! 준호 언제 안 돼? 아 그래.
이거는 너무 개가벼운데.
형님은 한 게임 더 뛰셔도 되겠는데? <laughs> 아니 이거 4쿼터 다 하고? <clears throat>
서만 줘. 병대 준비. 덤비지 마. 그렇지. 병대 좋아.
저러고 이제 집 가서 꿀잠 잔다고.
어, 나도 지금 그거 기대 중. 집 가서 잠이 얼마나 맛있을까.
우영아 리드하고 있는데 너무 급해. 애들 드리블 줄이고. 쉽게 일중아 쉽게 쉽게. 또 움직여. 일중아 움직여줘. 나이스. 오픈 오픈 반대. 그렇지.
어우, 잘
아우, 까비.
아, 우리 학교 축구부보다 여기가 확실히 편하다.
왜?
선배들 개모라 해.
야 우리 체력 하나도
잘해? 근데 그때 한번 너랑 했을 때 그렇게 잘하는 사람 별로 없는 것 같던데?
아,
잘하진 않는데
너나 이거
아 시립 축구부? <laughs> 난 니 복무하는 축구부 말하는 줄 알았는데 복무하는 학교 축구부.
우리가 개털었잖아. 근데 게임에서 일단 공을 안 줘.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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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패스를 안 해줘. 그리고 압박만 하래 계속.
시현 드리블.
그리고 안 뛰면은 뛰라고 계속 뭐라 해.
안 뛰긴 하더라.
소리쳐! 소리쳐! 그러면 힘들어 죽겠는데 패스!
쉽게 줘 쉽게 줘 쉽게 줘. 현성이 그치. 아
아, 까비.
수비 준비 수비 준비. 병대 풀 백코스. 그치. 사이드 준비 사이드.
아, 나이스. 쉽게 줘. 가자, 가자.
너가 해!
너가 해.
오.
메시!
때려.
너가 해!
뭐야? 왼발이신가?
왼발!
걸렸다. 아이.
어휴.
너무 좋네.
근데 바운드 되면 저거 잡을 것 같구나. 더 힘들겠다.
하나 하나 세컨 세컨. 그렇지.
아, 아깝다.
임 nice nice 키.
잘 떨굴 수 있었는데.
우건이었으면 이무건이었어.
이거니? 이번에 헛발이 됐지.
아, 그 머리 뒤로 해서 넣은 거?
1학년 때 뒤통수 맞고
아, 개추억이다 그거 진짜.
어, 이거 뭐야?
끝났잖아. 그때 너네 반이랑 하지 않았어, 우리?
은성이. 아, 그렇지.
그랬나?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우건이 애초에 다른 반 아니었어? 2번이었잖아, 2반.
그러니까 너네 반이랑 결승하다가
받아줘, 받아줘.
아니야, 우리 반 결승 너네랑 했잖아.
헤딩해가 우리 반이랑 하다가 그랬나?
아, 우건이 우리 반이었구나.
우영아, 급해 급해.
아닌데?
몰라.
아, 뭐, 야.
3학년 때 그랬잖아, 3학년.
아, 1학년 때?
어. 아, 2학년 때 진짜 개깝이었는데.
1학년 때 2반이었어. 우건 2반이었을 거야. 2학년 때? 1학년 때 우리가 우승했잖아.
그러니까 막판에 페널티
1학년 때 결승 누구? 아, 니네 반이랑 했네, 맞아. 4반이랑 하지 않았어, 1학년 때?
아, 야, 몇 번 안 남았어.
1학년 때?
좀 더
2학년 때는 누구랑 하지 않았어?
1학년 때 서태용, 김준성 개못해서 내가 뛴다니까 안 껴준대.
태영이도 좀 콩싸.
아니 그때 동현이가 처음에 자기 안 뛴다 그러다가 그래서 그랬을걸 아마?
맞아. 나 진짜 아는 사람도 없고 권성민 첫날부터 축구하러 가자 그래가지고 이 새끼들 운동만 했지.
내가 놀아줬잖아 동현.
놀아주다니 10년. 내가 있었다? 1학년 우리가 먹었었는데.
난 준성이랑 축구하면 좋은데 웃겨가지고.
근데 솔직히 너네 반에 잘하는 누구 있었지?
1학년 때 진짜로 없었어.
너밖에 없었지. 너랑 김상혁?
그지, 그 정도? 진짜? 너 어떻게 이겼?
근데 어떻게 우승한 거야?
아니, 현 선생님은 니네 반이 축구 제일 못한다고. <laughs> 그래서 니네가 무조건 꼴등할 것 같다 했는데 우리 반이 우승. <laughs> 니네 어떻게 이겼냐? 이러면서.
우리가 3반 이겼지.
아, 3반이 근데 존나 잘하는 애들이 있었는데 우리가 이겼을 거야.
3반 너네가 이겼어, 우리가 이겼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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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니네가 이겼을 거야. 우리 3반이 안 했던 것 같은데. 아, 했나?
근데 너네가 3반 이길 그건 아닌 거야.
몰라. 난 <clears throat> 난 기억이 하나도 안 나.
3반에 이성이랑
어, 맞아. 니네가 이겼을 거야.
김용화도 3반 아니었나?
맞아. 우리 반이 진짜 개 못했어.
그러니까 니네가 어떻게 우승한 거야?
성이랑
아까스의 하트.
이해가 안 가. 진짜 이상빈 하드캐리 이거밖에 없는데.
내가 두 골 넣었던 것 같은데. 내가 마지막 하나 기억나는 게 너네 반 했을 때 막 꼬락 말린 골. 그거 애들이 개지랄 막 씨발.
그 2학년 때 아니야?
얘랑 1학년 될걸?
그래?
2학년 때.
아, 2학년 때 우리 같은 반이었나?
아니, 우리 다른 반.
아, 그래?
결승에서 만났잖아.
아, 맞다. 우리 다른 반이지. 아, 나 기억이 안 나냐.
그때 우리 졌잖아. 내가 한 골 넣고
한골 넣은 것 같아.
코너킥에서 올렸는데 아무도 안 가. 그래서 안 하면 나가서
아, 맞다. 아,
2학년 때도
그냥
아 그때. <laughs>
2학년 때도 너네 방 했었는데 내가 뭐지? 내가 사람들이 다 파울인 줄 알았는데 가만히 있어서 내가 또 넣었어 맞아.
우리 한 골 넣고. 맞아 맞아 맞아.